짜잔. 아, 내가 또 이제 뒷산에 지금 산행 중이잖아요. 계속 진행 중인데 아까 진달래도 찍었어요. 그런데 또 생강나무를 또 발견한 겁니다. 발견했어요. 자, 제가 이제 오늘 진달래꽃, 아니 진달래꽃 아니구나, 생강나무 꽃을 이제 세 번째로 발견한 거예요. 세 번째로. 야, 내가 사는 동네 아주 가까운데 진달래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. 아, 아니다, 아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진짜 제가 이거 뭐 유튜버 이거 진짜 못해 먹겠네. 진달래가 아니라 생강나무꽃이죠. 참, 진짜 가을 되면 내가 이거 한번, 근데 이게 진달래가 아니, 아 참, 아니 이거 뭐야 왜 이러지? 생강나무가 진짜 이제 무성하게 커지면 가을에 내가 조금만 채취해서 진짜 생강나무 줄기로 차를 한번 끓여 먹어보고 싶네요. 왜냐하면 몸에 좋다니까. 근데 어디 좋은지는 뭐 제가 여기서 얘기 안 하고 다음에 이제 또 뭐 얘기할 수도 있는데, 그죠? 저는 이 꽃을 발견한 것만으로도 기분 좋다. 우리 뒷산에는 일단 생강나무가 세 개가 있다. 세 그룹이 있다. 뭐 이제 또 발견할 수도 있겠죠. 하여간 진달래야. 아니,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생강나무야. 내가 내 머릿속에 바뀔 때까지 너를 내가, 아, 너 언제까지 펴 있을래? 아, 진짜, 아, 내가 너 보고 이렇게 기분이 나는 이유는 뭘까? 하, 코로나 때문에 뭐 친구들도 만나지도 못하고 심심하니 막걸리 한잔 해야 되는데 막걸리 마실 친구 만나기도 그렇고, 그래서 그냥 홀로 산행하다가 너를 만났으니 얼마나 반갑니? 응? 자, 내가 다음에는 좀 더 이쁘게 찍어줄게. 자, 오늘은 요걸로 하자. 짧게 짧게. 생강나무야 안녕. 또 보자. 이야 짠.